불륜인데 어, 뭐 불꽃적이 뭐지 뭐라고 하지?
음,
불꽃처럼 확 타오르지 않고 지속적으로 오래 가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네,
뭐 10년, 20년 막 한 여자랑 뭐 한 남자분이 아니면 한 남자분이랑 한 여자가 뭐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분들이 지속적으로 오래 가는 이유가 뭘까요?
예, 있어요. 음, 예. 근데 보통 그런 분들은 보면 되게 연인보다는 친구같이 가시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 연인으로서 물론 잠자리도 가끔 하고 하시겠지만 그것보다는 이 마음으로 의지하고 이런 경우가 많이 있으시더라고. 근데 그런 경우는 전생에 인연이 있는 경우도 있고요. 조상의 인연이 있는 경우도 있고 그렇기도 해요. 꼭 그걸 바람이라고, 사실은 바람이 맞지만 어, 불건전하게 바람은 맞죠. <laughs> 바람은 맞는데 그게 너무 어렵네요. <laughs> 얘기하기가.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선생님?
음. 그러니까 친구 같은 관계가 많아요. 그런 경우에는.
그런 경우는.
예.
그러면 인연의 합이 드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그런 경우도 그러니까 너무 무궁무진해서 그런 경우도 있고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전생의 연이 있는 경우도 있고 조상의 연이 있는 경우도 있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때 근데 보면 보통 그런 분들은 만약에 이제 자기 신랑이 어, 너무 이제 답답한 사람이거나 뭐 아무런 대화가 안 통하고 뭐 꼭 벽 보고 말하는 것 같은 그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그 상대, 그 불륜이긴 하죠. 그래서 불륜의 상대를 이제 마음 터놓고 얘기할 수 있고 또 가끔은 의지도 하고, 왜냐면 남자이기 때문에 의지도 하고 뭐 그렇게 하면서 오래 가시더라고요. 근데 어떤 분들은 사실 저도 무당으로서 이제 불륜은 다 무조건 안 된다고 하기는 하지만 간혹가다 그런 분들은 그냥 만나라고 하기도 해요. 왜냐면 헤어지고 나면 이분이 되게 힘들 게 보여. 그리고 이분이 그런 인연을 계속 유지하면서 집에 잘 못하는 게 아니거든. 신랑한테도 계속 잘하고 애들한테도 잘하고 하면서 이제 자기의 부족한 부분 그냥 의지하고 좀 기대고 싶은 이런 부분들만 채워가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저는 간혹 가다가 계속 이 관계는 어차피 끊지도 못하실 뿐더러 그냥 더 너무 선 너무 많이 넘지 마시고 이렇게 친구처럼 그냥 그렇게 계속 만나셔라 하기도 해요.
일단은 그러면 그분들은 인연이 있다.
그쵸. 인연이 거의 있어요. 그런 분들은.
그래서 끊기 힘들다.
네, 맞아요.
간혹 가다가 오시는 분들 보면 불륜인데 막 10년 동안 한 남자만 <laughs> 바라보고 막 <laughs> 이런 경우 있거든요.
예, 있어요. 예, 맞아요. 있어요.
일단 그런 분들은 인연이다.
예, 인연이긴 해요. 근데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되게 오래 만나는데 그것도 또 그러니까 좋은 인연이 아닌 악연인 경우도 있죠. 바람 상대가.
음,
못 헤어져요.
악연은 못 헤어진다.
예, 못 헤어져요.